더불어 사는 사회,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남도 사람들의 이야기. 투데이 사랑방.
폐교 위기에 처했던 나주의 한 작은 학교가 음악 특성화 학교로 변신하면서 폐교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많은 농어촌 지역이 학생 수의 감소로 폐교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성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투데이 사랑방 시간에 나주 남평중학교 다도분교의 변정빈 교장 선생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나주 남평중학교 다도분교 어떤 학교인지, 언제 개교한 학교인지 좀 말씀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어, 나주시 다도면에 위치해 있는데 육십팔 년에 개교해서 어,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주 준공으로 인해 가지고 학교가 수몰됐어요.
네.
그러다가 지금 현재 위치로 옮겨왔고 어, 구십구 년에 남평중학교 다도 분교장이 되었습니다.
네, 상당히 역사가 있는 학교네요.
네네.
지금 학생 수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학생 수는 스물한 명입니다.
네, 예전에 비하면 많이 줄어든 건가요?
아, 많이 줄어든 건데 또 많이 늘어난 겁니다. 많이 있을, 예, 많이 있을 때는 오백 명도 됐었는데 적게 있을 때는 세 명도 있었어요.
줄었다가 몇 명까지 줄었다가 네. 아, 세 명이요.
<laughs> 예, 예.
세 명이 다녔을 때는 음, 이 학교 문을 닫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좀 걱정도 많이 하셨겠어요.
네네.
그때도 교장 선생님으로 계셨나요?
네. 네, 제가 이천십오 년 구월에 남평중 교장으로 부임을 해왔는데 그때 일 학년이 없고 이 학년 세 명이고 삼 학년 다섯 명이었어요.
네. 네.
이 삼 학년들이 졸업하고 나면 세 명 남는데 어째야 되나 그때 고민 많았어요.
음.
예.
아, 정말 고민 많으셨겠어요.
<laughs> 예, 예.
어, 당시에 삼 학년 다섯 명이 모두 졸업하게 되면 폐교 수순을 밟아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신 건데 학교를 한번 살려보자 이런 생각을 선생님이 먼저 내신 건가요?
네네. 네. 어, 어쩌면 폐교가 가장 쉬운 방법일지도 몰라요. 솔-, 그러나 이제 솔직히 교장으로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학교를 폐교한다는 것이 평생 후회로 남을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부임하면서 교직원, 학생, 동무님들, 지역민들 수없이 만나서 얘기를 했어요.
네.
실용음악은 제가 생각한 건데 사실 실용음악이 즐겁잖아요. 또 아이들 로망이기도 하고 교육적으로도 감성이 풍부해지고, 어, 더 좋은 건 밴드가 합주를 하는 거라 팀원들이 서로 같이 더불어서 잘 사는 법을 공부하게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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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러니까 실용음악을 집중적으로 육성해보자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신 건가요?
그렇죠.
아, 실용음악 학교로 키워보자는 그 아이디어를 냈으면 실제로 그런 걸 지도하는 선생님들을 또 영입을 하셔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어떻게 하셨어요?
어, 이제 아이디어를 내고 나서 사실은 여건이 좀 어려웠어요. 그러나 남평중이나 다도분교장이나 저는 우리 애들이 좀 제대로 잘 놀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다도분교장이 이제 잘 놀기 위한 방법을 배우는 학교, 그래서 열린 예술학교를 운영하는데, 학기 중에는 이제 밴드 파트별 전문 강사를 육성을 이제 초빙을 해서 다섯 시간 이상씩 운영을 하고, 또 토요일에는 온종일 토요 방과후 교실도 별도로 운영을 했어요.
네. 네.
뭐 이렇게 방학 때는 이제 광주 전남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용음악 캠프도 하고, 그리고 이제 캠프, 올 같은 경우에는 캠프 끝나고 나서 이제 이 초, 중, 고등학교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버스킹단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길거리 공연도 나갈 거고, 십이월에는 이제 강진에 있는 오감통에 가서 일 년 동안 공부한 거 이 씨디로 제작하면 한 해가 마무리돼요.
네. <laughs> 네.
이 모든 것을 사실 현장에 있는 음악 선생님이 감당하기는 사실 어려워요.
네.
그래서 우리 전문 강사님들도 초빙하고 또 재능 기부도 받고, 이제 돈이 예산이 필요한 것은 교육감님이나 또 시장님한테 가서 떼도 쓰고 동문들한테 도와달라고 요청도 하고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아주 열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학생들이 모두가 학교를 다니는 것을 즐겁게 생각할 것 같아요. 학생들 반응 어떤가요?
<laughs> 아, 근데 사실 원래 다도 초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처음부터 얘네들은 연륜예술학교로 오고 싶어 오는 게 아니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중에 한두 명은 무대 공포증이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이제 전학 온 친구들은 처음부터 음악을 염두에 두고 온 친구들이라 아주 신났죠.
네.
전학 올 때하고 지금하고는 표정들이 너무 달라요. 물론 엄마들, 아버지들도 엄청 좋아라 하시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세 명이 다닐 뻔한 학교가 지금은 스물한 명으로 늘었던 건데 이렇게 소문이 쉽게 퍼진가요?
<laughs> 예. 아니, 근데 제일 어려웠던 게 전학까지 오기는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엄청 시골이에요.
네.
교통편이 상당히 불편해요.
네.
그래서 이 부모님들이 전학 문의는 계속 하는데 지금도 오고 있거든요.
네.
근데 마지막 순간에는 이제 아이들이 어리잖아요. 중학생들이라.
네.
그래서 결국은 포기하고 포기하고 그래서 어, 이 많은 여건들이 앞으로 개선이 돼야 되는 그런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도 전화 문의하시는 학부모들이 많이 계시군요.
음. 네.
그래도 일단 폐교를 앞두고 있던 시골 학교가 여러 사람들의 도움으로 학생들이 다시 찾는 학교가 됐습니다.
네네. 그렇죠.
좀 뿌듯하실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아, 사실 이 모든 변화는 아, 우리 선생님들의 어떤 노고와 열정이 일궈냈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우리 박규숙 다도분교 교무부장님 또 김병욱 밴드 원장님의 희생이 없었다면 정말 불가능했을 거예요.
네.
근데 이 자리를 빌어서 거듭 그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 특히 우리 박 부장님, 아, 내년에 다른 학교 간다고 자꾸 그러는데 때 좀 쓰지 마세요.
네. <laughs>
그리고 정말 고생시켜서 미안하고, 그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네. 네. 공을 일단 다른 선생님에게로 돌리고 계시군요.
<laughs>
<laughs> 네.
어, 지난해에는 학교 알리기에 중점을 두셨는데 올해는 학교 운영 어떻게 하실 계획인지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아까 그 이번에 캠프 참가자를 대상으로 해서 로, 로드잼이라는 버스킹단을 만들었거든요.
네.
우리 친구들 데리고 길거리 공연을 할 계획이에요. 구월부터.
네.
그러면은 이제 지역사회 안에서 학교가 그리고 우리 나주 청소년들이 음악을 기반으로 해서 제대로 잘 노는 문화 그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새롭게 변신한 그 남평중학교 다도분교 많은 분들이 좀 지켜보고 또 성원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교장 선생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남평중학교 다도분교의 변정빈 교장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문자톡.